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엿새 뒤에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따로 데리고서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 그런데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의 모습이 변하였다. 그의 얼굴은 해와 같이 빛나고 옷은 빛과 같이 희게 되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에게 나타나더니 예수와 더불어 말을 나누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여기에다가 초막을 셋 지어서 하나에는 선생님을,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아직도 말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뒤덮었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나는 그를 좋아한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제자들은 이 말을 듣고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으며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께서 가까이 오셔서 그들에게 손을 대시고 말씀하셨다. 일어나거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이 눈을 들어서 보니 예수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명하셨다. 인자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때까지는 그 광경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그런데 율법학자들은 어찌하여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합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확실히 엘리야가 와서 모든 것을 회복시킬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엘리야는 이미 왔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를 알지 못하고 그를 함부로 대하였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을 것이다. 그제서야 비로소 제자들은 예수께서 세례자 요한을 두고 하신 말씀인 줄을 깨달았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침묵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침묵이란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면 입을 다물고 조용히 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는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침묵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변화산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치 모세처럼 모세가 몇몇 사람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산에 향하여 올라갔던 것처럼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곳에서 이 베드로와 제자들은 아주 신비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주님의 모습이 신비롭게 영광스럽게 변화되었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주님과 대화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광경이 베드로에게는 너무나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베드로가 나섭니다. 그가 제안합니다. 주님, 여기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베드로는 아마도 이런 의미였을 것입니다. 주님, 너무나 여기가 좋습니다. 너무나 은혜스럽고 좋지 않습니까? 굳이 우리가 산 아래 내려갈 필요가 있겠습니까? 굳이 우리가 고난의 십자가를 질 필요가 있겠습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주님, 여기에서 평화롭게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베드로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구름 속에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이 구름은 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런 형상인 것이죠. 이 구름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현현하셔서 예수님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을 막지 말라 말씀하겠습니까? 베드로는 참 고집스럽고 말이 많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베드로의 모습은 마치 우리의 모습인 것 같기도 합니다. 변화산 사건 이후에 주님께서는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침묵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아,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가 말이 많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겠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당시 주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를 고려하셨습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가 되는 것이었죠. 주님은 그들의 의도가, 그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따라서 제자들에게, 특히 베드로에게 침묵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이것이 자칫하면 그들의 어떤 메시아에 대한 그 열망을, 그 열망함에 기름을 붓는 행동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아날 때까지 침묵하라. 살다 보면 때로는 침묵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절제되지 않은 그 말로 인해 공동체와 또 사람들과의 관계가 틀어진 경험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말함에 있어서 침묵하는 것, 때로는 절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한편으로는 주님의 그 침묵 명령 가운데는 청중에 대한 그런 고려를 말씀해 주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맞는 말이라 하더라도 어, 상대의 상황에 따라, 상태에 따라 우리는 고려해서 말을 하는 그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침묵함으로 기다려주는 지혜가 필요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침묵의 지혜가 있습니까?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입술 가운데 침묵의 지혜가 함께하길, 때에 맞는 그 말로 인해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 가운데 간절히 축복드립니다.